진달래 폈네요. 진달래. 자, 꽁의 바람꽃이 피었네요. 꽁의 바람꽃. 옆에는 현호색, 현호색도 아주 곱게 피었습니다. 얼레지가 <laughs> 폈습니다. 얼레지입니다. 아주 예쁜 얼레지를 만나고 갑니다. 얼레지가 피어서 다행히 구경을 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꽃이 일, 이 주 늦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얼레지 보러 고성까지 갔다가 왔었는데 그때 못 보고 여기 금정산에 와서 봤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여기 이 시기쯤에 완전 얼레지 꽃이 깔려 있었는데 지금 핀 꽃이 거의 드물어요. 겨우 한두 송이씩 펴 있는 걸 봤습니다. 네요. 흰 노루귀, 음, 분홍 노루귀, 분홍 노루귀를 만났습니다. 오늘 꽃길 로드에서 만난 아주 예쁜 노루귀입니다. 흰 노루귀입니다. 꽁의 바람꽃 군락지에 왔습니다. 예쁘고 많이 피어 있어요. 생강나무 꽃입니다. 생강나무 꽃입니다. 꽁의 바람꽃.
샘이 있어, 샘이. 우리는 장군봉 쪽으로 내려가면 내원암 쪽으로 범어사 내려가는 길이고, 이쪽으로 이제 장군봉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꽃길로도를 따라서 금정산에 왔습니다. 생강나무 있고, 어, 이쪽으로도 다 생강나무 꽃이 피었습니다. 금정산 가보봉에 왔습니다. 가보봉, 여기 장군 평전. 앞에 봉우리는 장군봉입니다. 고당봉. 자, 우리는 금정산 방향으로 갑니다. 사백고개 쪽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가보봉에서 금정산 고당봉 쪽으로 갑니다. 금정산 폭포 세금리 쪽으로 가는데 여기도 약수가 있어요. 장군샘, 장군봉에서 나오는 장군샘 습지보호구역. 참나무 숲을 지나갑니다.
북문에서 지금 산성마을 쪽으로, 산성마을 쪽으로 하산합니다. 아, 꽃이 좀 늦습니다. 여기 지금 진달래도 안 폈는데 예년 같으면 이제 지금 펴 있을 시기인데 아직 안 폈어요.
음.